안녕하십니까. 린러브 토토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지금 화면이 약간 깨지는 스타일로 나오고 있는데 이해 좀 해주시고요. 어, 근데 내일부터 경기가 있는 야구는 음, 앞으로 딱 세 팀만 심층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세 팀은 제가 원래 좋아하는, 제가 어릴 때부터 엠비씨 청룡도 좋아했고 그 뒤로 엘지도 좋아했기 때문에 엘지와 그리고 두산과 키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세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오늘은 총, 어, 두 번 게임을 해봤는데, 처음에는 엘지가 지는 걸로, 그리고 엘지와 기아전은 오버가 되는 걸로 해서, 어, 그렇게 먼저 한 경기를 골라놨고, 그리고 어저께 엔씨가 누친스키가 나오고 나서 사 대 영으로 이기다가 한 방에 삼 점을 내주고, 어, 구 회 말에 두 점을 내줘서 오 대 사로 역전을, 역전당해서, 음, 졌고, 오늘은 제가 오늘은 이기겠지 하고 엔씨가 요새 타격도 좋고 막 그러다 보니 그래도 그렇게 골라놨는데, 음, 오늘 또 대패를 당했고, 네, 그랬어요. 네. 우선 저는 이제 내일 엘지와 기아전, 두산과 롯데전, 케이티와 키움전을 먼저 볼 것이며, 그리고 오늘은 내일 경기는 또 지더라도, 어, 설마 일 위 팀이 수입을 당할 거라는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우선 다시 엔씨를 걸어 놓을 거고요. 그리고 세 팀, 어, 그 경기를 하면 총 네 경기를 할 수 있는 거죠. 저는 무조건 내일 경기는 엔씨를, 음, 주된 목표로 삼고 갈 겁니다. 그리고, 어, 총 세 게임 중에, 음, 그 세 팀 중에 두 팀을 할 것인지, 음, 한 팀만 할 것인지, 그거는 내일 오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무조건 내일은 엔씨가 이긴다라는 것을, 음, 제가 그렇게 할 거고요. 뭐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는 두산과 키움과 엘지만 세 팀만 음, 집중, 심층, 집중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게 맞는 것 같고요. 그렇게 맞아, 그렇게 되고, 그리고 한, 어, 지금 어차피 초반이다 보니 뭐 이럴 수 있고 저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좀 봐, 좀 더 봐야 되지만, 어차피 토토와는 이제 이 복권이라는, 음, 부분에 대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, 음, 뭐 많이 또 고르고 고르고, 어, 게임도 할 것 같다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제 걸 또 보는 사람들에 대해서, 어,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내일은, 음, 한 열한 시나 열두 시 사이에 방송을 할 거고요. 그리고, 음, 네, 그렇게 할 거고, 아마 또 정장 입고 이런 식으로 또 할 것 같습니다. 네, 내일은, 음, 엔씨를 주된 목표를 하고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엔씨와 엘지 오버, 또 엔씨와, 어, 기아승을 걸어놨는데 두 시 경기는 와, 좀 안 봐도 조금 여유있게 좀 그랬는데 엔씨가 저를 또 망쳐놔서 한 십오만 원 돈 딸 수 있는 거를, 음, 한 방에 이렇게 했죠. 네. 우선적으로 내일 한 번 더 경기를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는, 어, 평일에는 오, 평일은 오후 한 열 시 넘어서 방송을 할 거고요. 어, 그리고 주말에는 금요일날 몇 시에 할 것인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내일 열한 시, 네, 열한 시 반 정도, 열한 시 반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